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권욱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2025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울트라 리미티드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울트라 리미티드는 장거리 touring에 최적화된 옵션들이 기본으로 들어간 모델입니다. 먼저 앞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스글이나 로글에 비해서 더 길고 투명한 windshield가 들어가 있어서 실제 주행 시 바람막이 성능이 더 좋습니다. 기본 스트리트 글라이드랑은 다르게 에어 디플렉터가 페어링에 이렇게 길게 추가되어 있어서 난류에도 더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릎 페어링이 이제 리모델링 되었는데요. 기본 스글과 다르게 냉각수가 외부로 이렇게 배출되어 있습니다. 24년식 울트라랑은 좀 다른 점이죠. 그래서 무릎 페어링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넓어졌다는 점, 좀 더 실용적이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탱크를 보시면 이 울트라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죠. 이 레터링이 좀 더 탱크를 이쁘게 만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반가운 점은 열선 그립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울트라를 구매하시면 그렇게 액세서리를 많이 달 게 없으실 겁니다. 다음은 이제 리어 샥 조절 부분인데, 원래 기본 스트리트 글라이드나 로드 글라이드는 안쪽에 샥이 가려져 있는데 지금 울트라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CVO랑 비슷하게 외부에 나와 있어서 여기서 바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민감하신 라이더들한테는 바로 조절하기 좋겠죠. 시트도 기존 스글 로글이랑 다르게 장거리 tourer에게 알맞은 이렇게 푹신푹신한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 또 등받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시트가 굉장히 편안해 보이죠. 굉장히 편안해 보이고, 앞쪽 오디오를 보시게 되시면 이제 24년식과 다르게 락포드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양쪽으로. 그리고 saddlebag 뒤쪽에 이제 등받이 쪽에 원래 스피커가 4개였었는데 25년식은 락포드 오디오가 들어가면서 이제 페어링에 그냥 기본 2개 스피커가 달려있는 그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CVO랑 동일한 락포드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장점이겠죠. 그리고 tour bag을 보시면 기존과 동일하게 헬멧이 2개 들어가는 아주 대용량 tour bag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헬멧이 2개 충분히 들어가죠. 근데 24년식과 또 다른 점은 12V 어댑터를 꼽는 tour bag이었는데 지금은 텅 비어 있긴 합니다. 텅 비어 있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테나 꼽는 부분이 사라졌습니다. 기존 울트라랑 다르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더 세련되고 고급적이고 좀 리모델링한 느낌으로 나왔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장거리 투어링, 특히 tandem 주행으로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큼 좋은 바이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승차감, 편의성, 완성도 모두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차량 가격은 5,990만 원이고 기존에 유지되던 프로모션 1번 크레딧을 주는 방향으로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차량가 할인 1,100만 원이 들어가니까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지금 특히 블랙 색상의 블랙 마감 엔진 트림이라든지 이런 머플러 블랙 마감인 차량이 지금 구하기 굉장히 어려우니까 보시고 빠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권욱찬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